안녕하세요. 조용한 부자의 비밀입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계좌 잔고와 인생의 주도권만큼은 부모님의 조언으로부터 철저하게 독립시켜야 합니다. 부모님이 살아오신 시대의 성공 방정식이 지금 우리에게는 오히려 가난의 덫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일억을 모으자는 독촉이 아닙니다. 왜 우리가 부모님의 다정한 조언을 뒤로하고 냉혹한 자본의 논리를 먼저 깨우쳐야 하는지 그 생존의 비밀을 숫자로 증명하고 현실적인 에피소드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에 실질적인 전환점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성실하게 저축하고 위험한 투자는 하지 마라는 말을 듣고 자랐습니다. 부모님 세대에게 이것은 완벽한 정답이었습니다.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 대한민국의 금융 환경은 두 자릿수 금리가 흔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칠십이 법칙에 따르면 금리가 십오 퍼센트 수준일 때 원금이 두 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사 점 팔 년에 불과했습니다. 즉, 부모님 세대에는 별다른 기술 없이 은행에 돈만 넣어둬도 오 년이면 자산이 두 배로 불어났다는 뜻입니다. 당시 은마아파트 분양가가 이천만 원대였던 시절을 생각해보면 부모님의 저축 조언은 그 시대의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투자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과거처럼 두 자릿수 금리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제 부모님의 조언대로 원금 보장에만 매몰되는 것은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내 자산이 녹아내리는 것을 구경만 하는 꼴입니다. 명절이나 가족 모임에서 흔히 겪는 에피소드를 떠올려보세요. 부모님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적금은 꼬박꼬박 붙고 있니? 주식 같은 위험한 건 손도 대지 마라. 이때 여러분이 엄마, 저 지금 지수 추종 이티에프나 미국 배당주에 투자하고 있어요 라고 대답하면 부모님은 얼굴색이 변하며 걱정하십니다. 내 친구 누구는 주식하다가 집 한 채 날렸다더라. 역시 사람은 땀 흘려 번 돈을 은행에 차곡차곡 쌓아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부모님 눈에는 여러분의 투자가 도박으로 보이겠지만 사실 진짜 도박은 아무런 자산 방어책 없이 현금만 쥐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 년 전 짜장면 한 그릇 가격과 지금의 가격을 비교해보세요. 부모님이 믿으시는 현금의 가치는 이미 처참하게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직면해야 할 가장 잔인한 진실은 서른다섯이라는 나이의 무게입니다. 왜 하필 서른다섯일까요? 누군가는 너무 이른 거 아니냐고, 요즘은 마흔도 청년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자본의 세계는 그보다 훨씬 냉정합니다. 서른다섯은 우리 인생에서 공격에서 수비로 강제 전환되는 생물학적, 사회적 마지노선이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체력이 꺾이고 결혼과 주거라는 거대 비용이 우리 인생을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의 속도가 아닌 자본주의의 속도에 맞춰 나만의 독립자금을 선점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독립을 위한 첫 번째 상징적인 숫자가 바로 일억입니다. 사람들은 요즘 일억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깎아내리지만 이건 돈을 소비의 도구로만 보는 시선입니다. 일억이 부자의 기준은 아닐지라도 인생의 난이도를 결정하는 최소 자본이라는 점에서는 여전히 절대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일억이라는 돈을 서른다섯 살까지는 반드시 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나이부터는 돈을 모으는 게임의 규칙 자체가 아예 바뀌기 때문입니다. 서른다섯은 단순히 나이를 먹는 전환점이 아닙니다. 현실에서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인생의 카드들이 하나둘 잠기기 시작하는 잠금장치가 작동하는 지점입니다. 이 나이를 전후로 직업의 방향성이 고정됩니다. 거주 지역이나 주거 형태가 굳어지기 시작하고 결혼이나 가족 구조, 그에 따른 고정비의 크기가 동시에 결정됩니다. 이십 대 때는 잘못된 선택을 해도 시간으로 메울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뛰고 잠을 줄이면 충분히 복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서른다섯 이후에는 무언가에 새롭게 도전하기보다 지금 가진 상태를 유지하는 것조차 힘에 부치는 것이 인생의 기본값이 됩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초혼 연령은 이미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섰습니다. 결혼과 동시에 주거 비용이 발생하고 곧이어 육아 비용이라는 엄청난 고정비의 굴레가 시작됩니다. 부모님 말씀대로 천천히 모아라, 나중에 벌면 된다는 안일한 생각으로 이 시기를 맞이하면 여러분은 선택권을 가진 삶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 선택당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비교해봅시다. 부모님의 조언대로 안전한 길만 걷다가 서른다섯에 비로소 시드머니를 모으기 시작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이때는 이미 폭등해버린 주거 비용과 생활비를 감당하느라 저축할 여력 자체가 사라집니다. 똑같은 일억을 모으려고 해도 서른 살에 시작하는 것보다 서른다섯에 시작하는 것이 열 배는 더 고통스러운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결국 서른다섯은 인생의 난이도가 결정되는 성적표를 받는 시기이고 그 성적표를 우수하게 받기 위한 승부처는 그보다 앞선 서른 무렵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님은 서른다섯도 아직 청년이니 천천히 해도 된다고 하시지만 현실에서는 그 오 년의 지체가 평생을 따라잡지 못할 거대한 자산의 벽을 만듭니다. 부모님은 애 키우다 보면 다 살 길 생긴다고 하시지만 현실에서는 그 살 길을 찾기 위해 여러분의 꿈과 커리어, 그리고 삶의 질을 포기해야 합니다. 일억이라는 실탄 없이 마지노선인 서른다섯을 넘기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수비에만 급급한 형태로 고착화됩니다. 특히 이 시기 가장 큰 수비의 덫은 바로 주거입니다. 많은 이들이 서른다섯 전후로 전세금에 수억 원을 묶으며 스스로 자본을 감옥에 가둡니다. 부모님의 조언 중 가장 경계해야 할 지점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부모님은 빚 없이 내 돈으로 집 사야 혹은 전세라도 있어야 마음이 편하다라고 가르치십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경제는 신용과 레버리지의 역사입니다. 일억이라는 종잣돈은 그 자체로 집을 사는 돈이 아니라 더 큰 자산을 끌어올 수 있는 신용의 마지노선입니다. 자본주의는 철저하게 먼저 자리를 잡은 사람에게 보상을 주는 시스템입니다. 일억이라는 실탄을 쥐고 있다는 건 단순히 현금 일억을 가진 게 아니라 오억, 십억짜리 자산의 수익권을 통째로 예약할 수 있는 지배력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비유를 해보죠. 여러분이 월세 거주를 선택해 자본을 확보하고 자산을 선점하는 건 내 자본만큼은 우상향하는 자산의 파도에 올라타게 만드는 전략적 배치입니다. 많은 이들이 월세는 그냥 버려지는 돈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냉정하게 따져봅시다. 여러분이 전세금으로 묶어둔 일억 원은 집주인에게 영 퍼센트 금리로 돈을 빌려주는 꼴입니다. 반면 그 일억을 에스앤피 오백 같은 자산에 태워 연 십 퍼센트 수익을 내면 매달 약 팔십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매달 월세로 백만 원을 낸다고 해도 내 자본이 벌어다주는 돈과 자산가치 상승분을 합치면 전세로 살며 기회비용을 날리는 것보다 훨씬 이득입니다. 월세는 내 소중한 자본이 전세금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해 더 큰 수익을 가져오게 만드는 전략적 입장료인 셈입니다. 이 지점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비로소 임차인이 아닌 자산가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현실적인 숫자로 증명해볼까요? 서른다섯에 모은 일억을 에스앤피 오백에 넣고 매달 오십만 원씩만 더 투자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 년 뒤에 여러분이 마흔이 될 때 그 계좌는 약 이억 원이 되어 있을 겁니다. 연간 천만 원의 수익. 현실적으로 여러분의 연봉보다 훨씬 적으니 대단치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점을 바꿔보세요. 여러분이 한 달에 순수하게 백만 원을 저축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동과 감정을 쏟아붓고 있습니까? 이 천만 원은 여러분이 일 년 내내 지옥철을 견디고 상사의 눈치를 보며 짜내야 할 순수 저축액과 맞먹는 에너지입니다. 즉, 자본이 여러분 대신 일 년치 노동을 대신 해준 것이고 결과적으로 여러분은 인생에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공짜로 얻은 셈입니다. 서른다섯이라는 마지노선이 지나면 사회적 책임과 고정지출이라는 족쇄 때문에 이런 과감한 베팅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일억이 있는 사람은 자산 상승의 파도를 타고 함께 위로 올라가지만 일억이 없는 사람은 그 파도에 휩쓸려 뒤로 밀려나며 평생 남의 자산 가치를 밑에서 받쳐주는 조연으로 살게 됩니다. 부모님은 말씀하십니다. 빚 무서운 줄 알아라. 차근차근 모아서 살아. 하지만 그 조언을 따르는 대가는 혹독합니다. 남들이 레버리지라는 고속열차를 타고 멀어질 때 여러분은 혼자서 무거운 저축주머니를 들고 트랙 위를 뛰어야 하니까요. 결국 일억은 집을 사는 돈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을 노동 수익의 영역에서 자본 수익의 영역으로 강제 이식시키는 수술비입니다. 또 다른 현실적인 에피소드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직장생활 오 년 차, 여러분은 이직 제안을 받거나 작은 사업 아이템이 생겨 도전하고 싶어 합니다. 이때 부모님께 조언을 구하면 십중 팔구 이런 대답이 돌아옵니다. 안정적인 직장이 최고다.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어디 나가서 고생하려고 그러니 그냥 참고 다녀라. 부모님의 이 조언은 여러분의 성장을 가로막는 창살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서른다섯 세 이전에 모은 일억이 있다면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라도 도전할 수 있는 배짱이 생깁니다. 일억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내가 일에서 이 년은 실패해도 굶어 죽지 않는다는 심리적 해방감이자 물리적 방패입니다. 이 방패가 없는 사람은 상사의 부당한 대우에도 그저 참고 다니는 수동적인 선택밖에 할 수 없습니다. 부모님의 시대에는 평균의 삶만 따라가도 중산층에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 가고 취업해서 적금 붓고 청약 넣으면 아파트 한 채가 생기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평균이 실종된 시대입니다. 남들 하는 만큼 경조사 챙기고 남들 타는 만큼 자동차 사고 남들 가는 만큼 해외여행 다니면서 부모님 말씀대로 저축까지 하겠다는 것은 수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일억을 모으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부모님이 말씀하시는 번듯한 삶의 범주에서 잠시 벗어나야 합니다. 친구들이 신차를 뽑을 때 여러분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도시락을 싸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때 부모님은 너는 왜 그렇게 궁상맞게 사니라며 걱정 섞인 핀잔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궁상맞은 시간이 훗날 여러분을 부모님보다 훨씬 더 강력한 자산가로 만들어줄 유일한 통로임을 잊지 마세요. 이처럼 일억은 내 노동 없이도 자산이 스스로 복제되는 시간을 사오는 힘이 있습니다. 일억이 있으면 조급함에 쫓기지 않고 시장을 기다릴 수 있으며 그 기다림 끝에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남들이 비웃든 부모님이 걱정하시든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만의 길을 가십시오. 일억을 모으는 과정에서 얻는 인내와 지혜는 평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히 귀로 흘러가는 소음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하는 동기부여가 되었길 바랍니다. 아직 일억이라는 고지에 도달하지 못했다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부모님의 조언 대신 여러분의 직관과 시장의 논리를 믿으십시오. 조용한 부자의 비밀은 언제나 여러분의 그 외로운 싸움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선언하는 순간 목표는 현실이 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